안녕하세요, 도트엘입니다. 여러분, 계란 고르실 때 어떤 기준으로 계란을 고르시나요? 유정란, 무항생제, 1등급 계란, 동물복지 마크가 있는 계란, 이런 조건들이 충족되면은 과연 건강하고 안전한 계란일까요? 계란이라는 게 완전 식품이라고 하던데 그만큼 정말 건강한 먹거리일까요? 계란 안에 보면은 난각번호라는 게 있다던데 그거 1번 플러스 동물복지 마크 있는 거, 이거면은 안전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계란이라는 게 정말 쉽고 만만해서 우리 식탁에 가장 자주 오르는 반찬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가 그만큼 자주 먹기 때문에 더더욱 건강하고 안전한 계란을 선택해서 골라 먹어야 하는 이유기도 한데요. 오늘은 먹거리만큼은 진짜 깐깐하고 까다롭게 고르는 저 도트엘이 건강한 계란을 고르는 기준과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진짜 진짜 시청 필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식탁에 건강한 계란을 올리는 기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도트엘이 생각하는 계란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기준 5가지. 첫 번째는 바로 사육 환경입니다. 두 번째는 non GMO 사료를 먹이는지 안 먹이는지. 세 번째는 풀 사료가 공급이 되는지 아닌지. 네 번째는 대량 생산하지 않는 곳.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가 사료가 생산이 가능한지 아닌지. 이 5가지 기준으로 나눠봤어요. 사실 사육 환경에 대해서는 동물복지나 난각번호 1번부터 4번 이런 걸로 인해서 많이 시중에도 나와 있는 내용일 거예요. 근데 non GMO, 그러니까 동물이 어떤 것을, 가축이 어떤 것을 먹는지, 동물의 먹이가 되는 게 엄청 중요하다는 사실은 시중에 많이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나 중요해요. 그리고 풀 얘기도 마찬가지로 풀을 먹이는지 안 먹이는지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건강한 닭이 건강한 달걀을 낳는다. 이 표현이 정말 단순하면서 가장 본질적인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건강함의 기준이란 무엇일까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은 닭을 닭의 본성대로, 동물을 동물의 본성대로 키워지는 환경을 얘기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건강한 사육 환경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는 이 닭이라는 동물이 가진 본능적인 특성 같은 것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닭의 특성 첫 번째, 닭은 체온이 좀 높은 동물에 속합니다. 이 체온이 높다는 말은 그만큼 피부에 진드기가 많이 붙고 서식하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혹시 닭이 바닥에다가 이렇게 몸을 막 비비면서 부비부비 하는 이런 장면을 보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이게 바로 흙목욕이라고 부르는 자신의 몸에 붙어있는 진드기를 떼어내는 그런 본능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건강한 닭의 사육 환경은 닭이 이렇게 마음껏 흙목욕을 할 수 있게끔 조성된 환경을 말하는 거겠죠. 두 번째, 닭은 높은 곳으로 날아오르려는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걸 바로 서열 본능이라고 하는데, 혹시 닭 키우는 데 가서 보신 분들은 이렇게 나무 막대기 같은 거를 설치해 놓은 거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 위에 이렇게 닭이 이렇게 딱 닭발로 잡고 서 있는 모습, 이게 사람들이 봤을 때는 막 닭이 떨어질 것 같고 불안한 장면일지 모르겠지만 이 자세가 닭에게 굉장히 안정감을 주는 그런 자세라고 합니다. 움켜잡고 날아오르는 특성이 있는 이 닭의 본능대로 횃대가 설치되어 있는 사육 환경이 건강한 사육 환경의 조건에 들어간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닭은 스스로 안전을 느끼는 그런 환경에서 알을 낳으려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다른 많은 동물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스스로가 좀 안정감을 느끼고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장소에서, 그런 환경에서 아이를 낳으려는 것. 저는 자연주의 출산을 했는데 출산하는 방에 불을 까맣게 어둡게 거의 다 꺼놓은 상태에서 제가 최대한 안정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된 상태에서 아이를 출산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게 약간 어미의 본성일까요? 이거는 좀 당연한 자연스러운 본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닭을 키우는 사육 환경에서 닭이 알을 낳을 수 있는 따로 마련된 장소가 있는 곳, 이것이 건강한 사육 환경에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사람이던 동물이던 햇볕을 쬐을 수 있어야 되고 바람이 잘 통해서 환기가 잘 되어야 되고, 그리고 닭들이 편하게 이동을 할 수 있게 밀식 사육이 되지 않는 곳, 이런 곳들이 건강한 사육 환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달걀을 낳는 닭들을 산란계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산란계들의 사육하는 환경을 어떻게 구별짓고 기준을 나누어 놓았을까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계란 껍데기 위에 마지막 숫자 1번부터 4번이라고 적혀있는 난각번호, 그리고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동물복지 인증, 이런 것들로 산란계 닭들의 사육 환경을 우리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난각번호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볼까요? 계란 껍데기 맨 마지막에 적힌 숫자, 이것이 바로 산란계 닭의 사육 환경을 의미합니다. 1번부터 4번까지의 숫자로 닭이 어떠한 공간에서 사육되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3번과 4번, 일명 배터리 케이지 닭이라고 불리는 환경입니다. 닭 한 마리당 평생 A4 용지 크기의 공간에서 살아야 하는 환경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A4 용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3, 4번의 산란계 닭이 평생 사육되는 환경의 크기를 얘기를 하는데요. 4번에 비해서 3번은 조금 더 괜찮냐. 4번의 닭은 요만큼 3분의 2 정도가 한 마리당 배정이 되는 크기이고요.
3번 닭은 조금 더 나아져가지고 이 A4 한 장에서 평생 살면서 알을 낳아야 되는 사육 환경의 크기를 얘기를 합니다. 이 3번과 4번의 케이지 닭들은 그냥 움직이지 못하고 이 안에서 평생 살아가는 거예요. 이 안에서 닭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계속 알만 낳는 거죠. 한마디로 알을 낳기 위해서만 정말 길러지는, 사육되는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 한 가지 문제점은 24시간 동안 불을 끄지 않고 계속 환하게 돌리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닭도 사람하고 똑같이 해가 뜨면 눈을 뜨고 해가 지면 잠을 자고 이렇게 돌아가는 하루의 주기가 있는데 불을 켜놓는다는 거는 닭을 잠을 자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잠을 자지 못하면은 그 좁은 케이지 안에서 무얼 할까요, 닭이? 그냥 이렇게 눈앞에 놓여있는 먹이통에 모이만 계속 쪼아서 먹는 거예요. 잠도 못 자고 계속 그냥 모이만 쪼으면서 먹으니까는 닭은 계속 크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빨리빨리 닭을 키워서 잠도 자지 못하게 하면서 빨리빨리 하나라도 알을 더 낳게 하려는 이런 시스템인 거예요. 24시간 동안 잠을 자지 못하게 한다는 것. 그리고 좀 추가로 좀 끔찍한 얘기들인데 닭의 부리를 컷 한다 그러죠. 부리를 자르는 이유가 닭이 부리가 뾰족하잖아요. 그런데 부리를 잘라버리면은 더 한 번에 많은 양의 모이를 먹을 수 있다고 해요, 닭이. 이 이유 또한 빨리빨리 먹여서 살찌우고 크고 빨리빨리 하나라도 더 많은 계란 낳게 하기 위해서 하는 굉장히 잔인한 방법이라고 정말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닭들이 어마어마한 고통과 스트레스 속에서 낳는 달걀을 우리는 시중에서 많이 보고 또 이런 사실을 모른 채 먹고 있다는 그런 현실입니다. 유럽은 2012년도에 이 케이지, 배터리 케이지 사육 환경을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여전히 97%의 산란계 닭들이 케이지에서 사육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곳은 햇빛도 들지 않고 그냥 인공 조명, 형광등 같은 걸로만 불이 켜져 있고 자연 바람을 통한 공기의 순환도 되지 않는 곳이라고 알고 있어요. 무엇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닭의 본성 중에 하나인 닭 스스로 흙바닥에다가 몸을 부비부비하는 이런 흙 목욕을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닭에 생존하고 있는 진드기가 또 닭을 아프게 하기 때문에 항생제나 살충제를 어마어마하게 뿌려서 관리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살충제 계란 파동이 났던 사건이기도 했죠. 살충제가 범벅되어 있는 계란, 정말 끔찍하지 않나요? 이렇게 열악한 환경이기 때문에 그 닭이 건강하지 못한 것은 당연한 거니와 이 닭이라는 생명체가 받는 고통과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고스란히 3, 4번의 달걀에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 식탁에 올라와서 우리가 섭취하게 되는 매일의 달걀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3, 4번의 케이지 닭에서 나온 이런 달걀들은 가정에서만큼은 반드시 피해야 되는 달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점이 이 3, 4번의 난각번호를 우리는 계란을 사러 갔을 때 바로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 케이스를, 계란의 케이스를 열어야지만 이 난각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지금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1번은 대부분 난각번호 1번이라고 홍보를 하고 마케팅이 되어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 난각번호 3, 4번이 찍혀있는 계란을 누가 계란 케이스에 자랑스럽게 적어놓을 수 있겠어요? 생산자 입장에서 절대 그러지 않겠죠. 요즘 사람들은 식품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3, 4번의 케이지 닭들에 대한 정보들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마트에 가서 계란을 살 때 이 케이스를 열어야지만 난각번호를 확인할 수 있게 이 번거로운 조치를 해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 굉장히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계란의 난각번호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마트에 계란을 구매하러 가실 때 번거로우시더라도 계란 포장 케이스를 열어보고 난각번호 맨 마지막 숫자가 3이나 4인 계란은 반드시 피하시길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난각번호 1번과 2번. 1번과 2번의 차이점은 1번은 닭이 방사되는 환경에서 좀 더 이동과 활동이 자유롭다는 의미이고요. 2번은 축사 내에서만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동물복지 인증 마크가 난각번호 1번에만 속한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꽤 되실 텐데요. 난각번호 1번과 2번까지 모두 동물복지 인증 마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항생제 인증은 무엇이냐라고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무항생제 인증 마크는 동물용 항생제의 부작용 문제가 대두되면서 배합 사료에 항생제를 섞는 것을 금지시킨 게 바로 무항생제 인증으로 도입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또 문제가 있는데 사료 자체에 항생제를 첨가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가 되었다지만 이 농가 자체에서 항생제를 주는 것은 우리가 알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을 뿐더러 사료에 첨가하던 항생제가 빠진 대신에 치료 목적의 항생제가 엄청나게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게 현실이라고 합니다. 이 무항생제 마크는 친환경 인증으로 속하는데 지금 표를 보시면 여러분들은 동물복지 인증과 친환경 인증의 기준을 보고 계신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아주 꼼꼼하게 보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무항생제 인증이지만 난각번호 3, 4번 케이지 닭들 또한 이 무항생제 인증에 속한다는 사실입니다. 무항생제 마크 있다고 건강한 계란인 줄 알고 무조건 선택하셨던 분들 분명 계시죠. 이 친환경 인증에 속하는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농가에서도 닭을 배터리 케이지에 키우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제가 지난번 소고기 영상에서도 올렸던 것처럼 축산에서의 무항생제 마크만을 가지고는 건강하다는 기준을 가진다는 거는 더 이상 분별력이 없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저처럼 정말 먹거리에 까다로우신 분들은 무항생제 소고기예요, 무항생제예요, 이렇게 무항생제만을 강조하는 것은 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실제로 무항생제 1등급 계란이라고 써져 있는 제품을 케이스를 열어서 난각번호로 확인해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난각번호가 바로 4번 케이지닭에서 나오는 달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번거로우시더라도 무항생제 마크만 보시고 절대 계란을 선택하지 마시고 난각번호까지 꼭 확인하신 다음에 계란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건강한 계란을 고르는 기준을 닭의 사육 환경 부분에서 살펴보았는데요. 이 사육 환경 한 가지만 보고서 건강한 계란을 고를 수 있는 기준이 완벽하게 충족이 된다면은 이 난각번호나 동물복지 마크 등 이런 인증 마크만 보고 선택하면 되니까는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될 텐데요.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 사육 환경 하나만을 가지고는 절대로 건강한 계란을 찾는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육 환경만큼이나 엄청나게 닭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바로 닭의 먹이 부분 때문인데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2탄 닭의 먹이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1탄과 2탄의 정보 부분을 모두 다 취합하셔야지만 건강한 계란을 고르는 기준이 확실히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2탄 닭의 먹이 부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